십두구의 패션 지향하면 당연히 일단 남선은 저같이 십두기라고 대놓고 다니는 게 지향입니다. <laughs> 티를 내. 티를 내. 일단 티를 내. 어, 예. 뭐야. 피규어들이 왜 이렇게 많아. 어, 근데 콤보도 좀 잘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? 아니, 뭐야. 유니 풀에 머리 붙이는 거니, 너? 유니 풀에다가 머리 붙였어, 이거. 뭐 보이는데? 유니 빠보 이러네. 아우, 재미. 어, 재미나! <laughs> 어, 이것도 스텔라이브 티셔츠. 어, 이건 좀 약간 날씨 좋아서 좋은데? 어허, 뭐야. 바다 가서. 여기 제주도인가요? 그쵸? 와, 유니도 가보고 싶다. 부럽다. 오, 괜찮은데? 어허! <laughs> 쉽지가 않아요. 쉽지가 않아요. 근데 나는 이런 거 좋아. 역시 좋아하면 든든하게. 그래도 부끄러워? 유니가 부... 근데 뭐 이거 그라는 진짜 세계 진짜 큰 유명한 버튜버니까 안 부끄럽지도 않겠는데 유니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아무튼 티를 내고 이렇게 단단하게 좋아한다고 할 수 있는 게 나는 멋있어.
領域展開。
음. 어허, 주술회전. <laughs> 살이 진짜 없네요. 살이 너무 없네요. 유니도 봤는데 이거 다시 보고 싶다. 마지막 끝한 자랑입니다. <laughs> 여러분 같은 경험에 많은데 그중 건강 건전하게 그러면은 고르면 으 귀여워. <laughs> 아리스찬 이거 블루 아카이브 아니에요? 메이드가 지향이래요. 역시 남자는 메이드가 지향이에요. 그럼 집에서 설거지 할 때나 청소기 할 때나 메이드복 입- 입으면서 약간 집밥도 해주면은 좋아해 주시나요?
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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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Yes.
유니 메이드에도 청소 안 할 거잖아.
맞아, 옷만 입, 입고 청소를 왜 해? 귀여 이렇게 귀여운 유니 유니가 메이드복으로 입고 왔는데 왜 청소를 해야 돼? 같이 놀아야지, 그치? 이 더하기 이는 유니, 이 더하기 이는 유니, 삼 더하기 삼은 유니, 유니, 유니.